장난 아닌데 이거?
이게 얼마죠 지금?
지금 전체 배팅 금액은 현금으로.
야, 이거 점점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저거 먹으면 한 방에 역전이에요, 그냥 인생.
나 역전 좀 하고 싶다.
인생까지 가냐.
내가 오늘 집에 보내줄게.
저한테 이제 특별한 룰이 있죠. 애초에 이 프로젝트 자체가 백 개 이하로 가버리면은 결국 성공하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있는 걸 다 걸어서 무조건 제가 일 등을 해야 돼요. 네.
두 번째 게임은 카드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요거 세네.
약간 어렵네. 아, 이거 운빨 게임은 아니고 실력 게임이구나 해서.
너무 단순하면 재미없으니까 또.
카드 게임이나 이런 이제 뭐 카운팅이나 약간 심리 게임에서는 좀 자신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나왔을 때는 좀 반갑긴 했어요.
아, 아니, 상태 안 좋은데 지금 머리가 안 도는데 나는 지금. 네? 뭔가 이렇게 평평평 돌아야 되는데 안 돌아 머리가.
그냥 해야 돼. 뭐 프로 gambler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마인드로 모든 걸 걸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가 끝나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오늘, 오늘 게임 끝나면 진짜 누구 하나 날아가 있을 거예요.
네.
첫 번째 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십이, 십일, 삼입니다.
네. 이야.
왜 이렇게 뭐 말이 없어요? 뭐, 에?
계산하기 머리 아파.
계산이 머리 아프다고요?
십이, 십일, 삼입니다.
너는 계산하지 마. 뭐, 어차피 가위바위보 네 명이 내는데 안 물리겠어?
무지성으로? 그건 맞죠.
그지? 아무거나 내도 돼 사실.
오케이, 오케이.
응.
좋아요.
과로사님 카드 제출하셨습니까?
네.
그럼 원선님부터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선님 주먹, 김캐리님 주먹, 하창봉님 주먹, 과로사님 보.
와.
과로사님이 보자기로 일 라운드 게임에 승리하셔서 과로사님께 배팅 금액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크다.
보호가 일곱 개였죠. 다 대충 유추하고 있었죠. 판 카드가 깔리는 거의 숫자를 보고도 아, 누가 더 유리하고 지금 누가 더 불리한지를 알 수 있다. 보호가 많으면 이기는 구조였었어요. 막 지금 막 떨리지 않아요? 심장이라든가? 뭔가 말씀이 없으신 거 보니까 낸 게 뭐 가위 아니면 보호가 되지 않을까. 계속 심리전을 걸었어요. 그거 있잖아요. 하면서 그냥 내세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많은 카드를 좀 소모하면서 후반에 내가 먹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역시 승자의 여유인가?
김캐리님 카드
네, 많이 좀 따갑시다.
두 번째 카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캐리님 주먹, 하창봉님 보, 과로사님 보, 원선님 원선님 X카드.
여기서 무서운 거는 묶고 더블로 가는 거야.
따면 돼요. 그쵸, 따면 되죠.
카드를 제출하셨습니다.
제출했습니다.
형님 가위 낸 거죠? 예?
끝나고 얘기해줄게.
너무 티나요. 그러면 저도 뭐.
네, 하창봉님부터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창봉님 바위, 캐리님, 캐리님 바위, 과로사님,
오!
원썬님,
아, 맘에 들어? 묶고 더블로?
원썬님 가위. 세 번째 게임도 무효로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야, 이거 점점 장난 아닌데 이거?
야, 이거 이게 얼마죠 지금? 아, 이제 파토는 끝났고.
뭔가 이렇게 빨리 냈다는 건 이제 뭐가 나올 줄 안다는 거죠.
머리가 좋아.
원썬님 주먹, 과로사님 보, 김캐리님, 김캐리님 보, 하창봉님, 하창봉님 보.
아,
과로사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여기서 먹겠다고 지금 고를래?
원썬님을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가 보를 내주셔서 삼 등분으로 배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뭔 소리세요. 형님 이렇게 판 깔려있을 때 안전자산 챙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큰일 나요.
사실 나는 더 가고 싶었거든, 파토 나서.
<laughs> 욕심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형님?
아직 우리 라운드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형님, 아니,
그래야 재밌지.
아니 그래야 올인 나죠.
너 왜 자꾸 형을 봐? <laughs> 이게 자리가 안 좋아 지금. 이 과로사가 앞에 있으니까 이게 정신이 좀 혼미해 지금.
형님 물어보겠습니다. 가위 있어요 없어요? Yes or no?
가위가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형님 혹시 에?
왜 자꾸 나한테 묻지?
아, 잘생기셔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볼을 가지고 있어요?
없습니다.
네.
다섯 번째 게임에서
원선아, 가위 들고 있어?
네.
원선님 질문 안 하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원선 형님은 모르겠어요. 그냥 약간 무뚝뚝한데 머리는 좋은, 예, 약간 그런 느낌?
원선님부터 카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선님 보, 김캐리님 바위, 하창봉님 바위, 과로사님 보. 배팅 완료하셨습니다.
과로사가 다 가져가는데?
과로사님,
이 게임 더 잃고 싶지 않으면 지금 가위 내야 될 때가 왔어요. 가위랑 무효로 해요. 다음 판에 다시 따면 되잖아요. 쭉 가면 더 피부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안전하게 얘기한 겁니다. 가위를 내세요, 캐리 형. 무효해도 돼요.
아, 되게 똑똑하구나, 얘가.
똑똑해요. 네.
어, 굉장히 똑똑하구나.
이번에 캐리님부터 카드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님 주먹, 하창봉님 보, 과로사님 보. 가위바위보가 모두 나왔으므로 여섯 번째 게임은 무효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라운드 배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가위를 내시겠네요.
코인 세 개씩
터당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러다가 얘가 잘 풀리고 상금 획득도 많이 하고 이러니까 야, 이 똑똑한 애구나. 천재구나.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가 모두 나왔으므로 일곱 번째 라운드는 무승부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선이가 가위를 내는 바람에 망했네. 원선이가 마지막에 가위를 냈으면서 같이 나눠 먹는 건데. 그럼 이게 이월 되는 건가?
아,
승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운이네, 저건.
이거는 완전 운빨 많겠네.
요거는 잭팟이지.
어, 완전 운이네.
두 장도 아니고 한 장이에요. 말할 수 있는 기회도 없어. 그냥 한 장.
원서님부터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오픈. 과로사님, 하창봉님 카드
아, 뭐지?
너도 바위잖아.
오픈, 김캐리님,
제가 주먹이나 가위가 나오면 되네.
그렇죠.
아, 아.
김캐리님 가위. 김캐리님과 하창봉님이 가위로 마지막 판에 승자가 되셨습니다.
좋아요.
우리 우리 요것만 하면 안 돼요?
아니, 왜?
너무 재밌는데요?
김캐리님,
형이 그러다 골로 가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너무 운에 의존하는 게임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형이 어제 아, 나는 항상 이런 거 하면 어, 올인 나서 간다라고 했는데 아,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
<laughs>
<laughs>
어이, 재밌는데요, 게임 생각보다?
사실 게임보다 땄기 때문에 재밌지.
네?
따면 재밌습니다, 뭐든.
아니요, 저는 판돈이 커서 아,
아, 이 게임, 이 게임 내 체질 아닌데 이거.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나는 대가리 쓰는 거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어?
못하겠어.
어제까지만 해도 젠가에서 날아다녔는데.
점점 탑이 쌓여가네요.
이거 어떻게 하신 겁니까?
어, 뭐야, 왜, 왜, 왜 여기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밑장 빼기.
이 있습니다. 저 마이크 검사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
저거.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아니, 야, 왜 여기 붙어있어?
아니, 어떻게 코인이 거기 붙어 있어?
아,
안경 벗어봐봐요. 요거 안경, 안경 아니 안,
아니, 자석 아니에요, 이거? 아, 자석이야. 이거 붙여봐요, 자.
저 이거 카메라에 있을지도 몰라, 안경에.
아니, 이거 자석이야. 붙여봐요, 한번.
아니 안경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어? 카메라.
안경 아무것도 없어요. 잉입니다. 잉입니다. 예?
어, 어, 그, 보고 싶었어.
너 좀 많이 쌓여 있는 것 같다.
저요?
사람이 욕심이 너무 과해. 베풀게 만들어야겠어.
탕진할 수도 있어요, 한 번에.
근데 이 게임은, 이 게임은 보니까 얘가 제일 강해요, 지금 보니까. 딱 맨 처음에 정해놓고 계산하는 게 굉장히 빨라요.
카드 게임을 해본 사람 같아.
예.
이십 대 피지컬인가?
이십 대 중에서도 탁월한 새끼야, 이 새끼야.
뇌지컬이야.
어.
재밌네요, 게임.
능구렁이 같은 놈.
고단수야.
여우 같은 놈.
두 번째 라운드의 카드 비율은 십일, 칠, 팔입니다.
아, 과로사가 일 라운드 끝나고 굽었던 등이 펴지더라고.
<laughs> 기적이 일어났어?
예, 그러게요.
갑자기 어, 도수 치료 받은 것 마냥.
야, 역시 만병통치약이네,
물리치료가 됐어요, 한 방에. 돈은 만병통치약이에요.
코인이
코인이.
예.
어.
만병통치약이야.
저 이기면 텐션이 올라가죠. 예. 저한테는 코인 따는 게 최고의 마약입니다, 그냥. 저도 이제 한 삼 라운드, 사 라운드까지는 무지성으로 내 생각입니다.
무지성으로.
아, 카운팅이 되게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상대방 패를 생각하면서 이게 막 대단한 것도 아니고 진짜 그냥 미세한 차이.
과로사님, 과로사님 바위, 창봉님 바위, 캐리님 보, 원썬님 보. 원썬님과 김캐리님이 보로 첫 번째 게임 승리를 하셨습니다.
원산이 먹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야, 의미 없죠, 이건 뭐.
<laughs>
그러면 두 번째 배팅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로사님 가위, 바위, 바위, 보. 무효로 원썬님부터 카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X 카드를 내주셔서 무효로 게임 배팅해 주십시오.
아 이번에 크다.
저거 먹는 사람은 좋아 죽겠다.
자유롭게 토론해 주시면 됩니다.
묘한 긴장감이 흐르네요. 이제 판돈이 생각보다 커지기 시작하니까.
약간 롤로 따지면 마스터 승격전. 마지막 판 같은 느낌.
아니지. 다이아 강등전.
아, 근데 거기는 올라갈 수 있어서 별로 떨리진 않아요.
<laughs> 아닌데 최근 폼 보니까. <laughs> 아.
김캐리님 카드 오픈, 김캐리님 가위, 하창봉님, 하창봉님 가위, 과로사님 보, 원썬님,
야.
주먹이냐? <laughs>
조커냐?
주먹이냐?
오.
아,
원썬님 바위.
야, 몇 번을 묻는 거야 이거.
야, 진짜 대박이다.
가위바위보가 모두 나왔으므로 네 번째 게임도 무효로.
저한테 이제 특별한 룰이 있죠. 애초에 이 프로젝트 자체가 다른 사람들은 돈 뭐 안 들고 가도 상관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코인 하나를 잃어버릴 때마다 마이너스 다섯 배이기 때문에 무조건 제가 일 등을 해야 돼요. 저거 먹으면 한 방에 역전이에요, 그냥 인생.
야, 나 역전 좀 하고 싶다.
뭘, 뭘 인생까지 가냐.
아니, 빈 곳 좀 채우고 싶어.
누가 이 베팅을 가져갈 것인가 상당히 많거든요.
야, 두 줄까지 내려, 이제 한 줄 다 까이니까 무섭네.
질문하실 분들은 바로 질문하셔도 됩니다.
얘기하세요. 저한테 먼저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저는 물어볼 게 없네요. 굳이 물어볼 필요가 없었어요. 이미 머릿속에서 계산 다 해놨거든요.
가위 있어?
다 있죠, 뭐 저는. 네.
이건 진실을 얘기해야 돼.
당연하죠. 있습니다.
내가 어떤 멘트를 하니까 이제 내 의도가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좀 사렸어요. 일부러. 어, 이기려고. 예.
지금 딱 조커 내면 다음 판이 기대되는데 말이야. 나는 없어서 못 내.
지금 지금 조커 아니면 다음 판에 또 조커가 나올지 몰라요.
난 내고 싶은데 지금. 조커 있지? 어? 조커 있잖아.
저도 모르겠네요. 형이 가지고 있잖아요.
조커 한번 가자. 과로사야. 어? 키워서 먹어야지.
여기서 더 키운다고요?
그럼.
형님 좀 위험하시다.
어?
<laughs>
아, 이게 또 밋밋하잖아.
하창봉님 바위, 과로사님,
과로사님 X.
야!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원썬님, 이번 판돈은 여섯 번째 게임에서 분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큰데?
네, 지금 전체 베팅 금액은 육십 개고 현금으로 육백만 원의 가치를 가집니다. 과로사님 가위, 원썬님, 원썬님 보, 김캐리님,
아, 내가 잘못 봤네.
생각이.
김캐리님 보,
아,
하창봉님.
과로사가 잘하네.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카토?
이거 이월 됐다.
바이죠.
어?
바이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이월 됐으면 좋겠어.
바이냐고요.
이, 이월 아니면 됐으면
이월.
난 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난 내가 다 먹었으면 좋겠어.
아, 욕심쟁이.
아니, 이거 뭐야?
말이 안 돼.
아, 이건 너무 세다.
근데 진짜 이제 훅훅 가네.
많이 먹었다 이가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막 이거 그냥 예, 저 이제 뒤집어 엎을 겁니다. 그냥 빨리 보내줬을 뿐이에요. 편하게 하라고. 여기서 제일 불편한 사람은 저죠. 이제, 이제 인간의 끝자락까지 갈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제가 일 등 아니면 꼴찌예요.